둘이 앞에 야구취재 47년 두 베테랑 기자의 묵직하고 예리하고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고급스러운 분석과 전망 최강볼펜의 이용균입니다. 안승호 기자 나오셨고요.
예, 안녕하십니까. 인터내셔널 베이스볼 채널 최강볼펜의 안승호입니다.
럭셔리였다가 프리미엄이었다가 인터내셔널로 빠르게 바뀌고 있는.
예, 지난번 영상 저희가 이제 노출한 뒤에 댓글을 보니까 뉴저지, 미국이죠?
네.
예, 그래서 뭐 몇몇 글을 봤는데요.
오. 네.
굉장히 저는 가슴 안에서 이따만한 그 감동이 밀려 올라오더라고요.
야, 뉴저지면 이제 보스턴, 뉴욕, 양키스들이 있는.
예. 예, 그래서 해외에서도 저희와 소통하고 있구나, 이런 뭐 <laughs> 무거운 책임감 이런 걸 느꼈습니다. 예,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굉장히 뜨거웠는데.
예, 그렇습니다.
네.
예,
<laughs> 일단 KBO 리그는 가을 야구로 뜨겁게 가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포스트 시즌에는 가을 영웅.
예,
되게 우리 현장에서는 미친 X로 표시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예, 예, 그렇죠.
미친 X가 나와야 경기를 이길 수 있다 이런 얘기 나오기도 하는데 일단 그 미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팀을 이끄는 감독들의 어떤 용병술, 리더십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최강볼펜은 가을야구 진출이 확정된 팀들을 대상으로 감독별 리더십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리고 준비 과정에 뭐 많은 볼펜심 여러분들이 참석해 주셨지만 최강볼펜 채널 커뮤니티 게시물을 통해서 설문 하나를 부탁드렸습니다. 무슨 설문이었죠?
포스트 시즌 진출 감독들을 대상으로 리더십을 유형별로 저희가 소개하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네. 그렇죠.
예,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야구 팬들은 각각의 감독들에 대한 어떤 이미지를 갖고 있을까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가을 야구 확정된 기아 이범호 감독, 삼성 박진만 감독, LG 염경엽 감독, 그리고 4위 두산 이승엽 감독 네 분을 두고 직장 상사로 만날 경우 가장 함께하고 싶은 한 분을 선택해 달라고 했습니다.
네.
뒤에 보시면
직장 상사로.
내용이 나와 있죠. 이틀간 진행했는데 투표 열기가 굉장히 뜨거웠어요. 그래서 26일 목요일 현재 약 6,700분이 투표를 해주셨고요. 예,
저희가 채널 개설하고 커뮤니티 설문 몇 번 올렸는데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거는 처음이어서.
예, 예, 그렇습니다. 이용균 기자, 그 결과를 좀 이렇게 풀어주시죠.
네. 아무래도 이 시즌 성적이 영향을 좀 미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렇게 많이 참여해 주실 몰랐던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역시 최강 볼펜의 인기가 조금 늘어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뜨거운 열기 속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위는 기아의 이범호 감독 무려 75%의 지지를 받았고요. 6,700여 표였으니까 뭐 거의 5,000표 가까운 표를 얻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2위는 삼성의 박진만 감독 17%를 얻었고요. 그리고 염경엽, 이승엽 감독이 나란히 4%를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LG 두산은 좀 더 기대치가 높았는데 성적이 조금 아쉽지 않았나 이런 팬들의 많은 바람이 좀 반영된 점수인 것 같고요. 이렇게 이범호, 박진만, 염경엽, 이승엽 이렇게 순위가 매겨졌어요.
예. 예, 맞습니다. 팬분들이 투표를 해주시면서 댓글을 통해 이제 선택 이유도 곁들여 주셨잖아요.
네네.
근데 저는 그 중에서도 이범호 감독의 경우 팀장에서 파격 승진으로 부장이 된 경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변하지 않은 느낌이다.
네.
이런 글이 저는 굉장히 눈에 들어왔어요. 근데 재밌는 댓글이 많았는데 몇 가지 소개해 주시죠.
네, 그 댓글 중에 몇 개도 있었어요. 그 중에 이범호 감독을 소개하는 댓글 중에 역시 외모 때문이다, 이런 평가들이 있었는데, 이제 이범호 감독 별명이 꽃 감독이잖아요.
예, 예.
감독, 요즘에 감독 줄여서 동이라고 하니까 꽃동 꽃동 부르기도 하는데, 그리고 토니 캔들로님이 가뜩이나 업무 스트레스 쌓일 텐데 상사가 꽃미남이면 그래도 조금은 풀릴 것 같아서 1번이요 라고 해주셨고요. 타이거즈 프롬 헬님도 얼굴로만 봐도 당연히 이범호지 라고 <laughs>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다른 의견인데 11112님 끝까지 믿고 써주는 박진만이 상사로서는 좋다, 이런 댓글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역시 이 외모는 이범호 감독이다.
예.
근데 성적이 좋고 리더십이 참 빛나고 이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굉장히 많은 칭찬을 받고 이범호 감독인데 지금 한국 시리즈 준비하느라 굉장히 이제 머리가 아픈 상황이죠.
예.
자, 이제 그러면 우리가 준비한 대로 감독별 리더십 4명의 감독 리더십 들어보려고 할 텐데요.
예.
일단 이범호 감독부터 지난번에 전화 인터뷰 저기 했었잖아요.
예. 예, 예.
그때 들어간 것처럼 생각보다 굉장히 섬세하다?
예, 예.
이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예, 그렇습니다. 저는 이범호 감독을 이렇게 보면은 혹시 보실지 모르겠는데 버라이어티 성인 코미디물이죠.
네. 네.
SNL 코리아의 MZ 오피스라는 코너가 있어요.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감독 본인이 그 유일한 80년대생 감독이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예, 이범호 감독. 그 선수들과 소통이 가장 능숙한 좀 사령탑이다. 이렇게 좀 보여요. 그러니까 이범호 감독이 말씀하셨지만 최강 볼펜과 인터뷰를 할 때도 올 시즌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선수 교체를 할 때 그 해당 선수가 어떻게 받아들일지 그 대목이라고 했잖아요.
네. 한번 생각하고 들어가는 거죠.
예, 그 피드백을 생각하는 거죠. 그런 부분이고 내부 관계자 제가 추가로 좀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이범호 감독 최강점은 역시 젊은 선수들을 포함한 전체 선수단과 소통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예를 하나 들자면은 저 뭐 정규 시즌 후반기였죠. 이우성 선수가 일루수로 실수를 해서 실책을 하고 타격도 잘 안 되는 날이었는데 떠가 먼 쪽에서 위축돼 있는 모습을 보고 가볍게 불러서 왜 거기 있어?
네.
하면서 아무 일도 없었던 듯 선수 사기를 올려놓는 장면도 있었죠.
사실 이범호 감독이 그 선수와 소통할 때 있어서 피드백을 굉장히 잘 주는 스타일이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꼼꼼하게 잘 챙겨두고 있다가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해줘야겠구나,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이런 얘기를 해줘야겠구나, 이런 걸 하기가 사실 굉장히 어렵거든요.
음. 음. 예. 예, 예.
그냥 평소에 생각난 대로 바로바로 말하는 건 쉽지만 하나 계산해서 어떤 반응을 보일지를 알고 계산하고 피드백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데 사실 지난번에 유지현 해설위원 저희 나오셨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유지현 해설위원이 기아가 제일 잘한 것, 올 시즌에 제일 잘한 결정이 이범호 감독을 선임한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배경 중에 하나가 팀이 뭐 갑자기 외풍, 외부적인 어떤 흔들림으로 인해서 흔들릴 수 있는 상황에서 또 외부 감독을 모셔오는 것보다는 내부에서 제일 잘 알고 있는 감독을 선임함으로써 팀이 안정감 있게 일관성 있게 흘러가게 만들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런 점에서도 이범호 감독의 리더십은 굉장히 빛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게 이범호 감독이 올해 사실은 기아가 선발진이 줄부상으로 좀 공백이 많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규 시즌 우승을 이렇게 넉넉히 할 수 있었던 것은 갖고 있는 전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려 쓴 건데, 저는 그 과정에서 감독이 선수들의 뭔가 피드백 같은 거를 끌어올 때 굉장히 표현법, 그게 섬세하고 세련됐던 게 돋보였던 시즌이다 이렇게 보여요.
5명 중에 4명이 자빠졌으니까. <laughs> 네네.
그리고 한국 시리즈에서도 분명 그런 장면이 나올 것 같은데 저 어떤 스토리가 나올지 이범호 감독의 어떤 움직임이 보일지 다시 궁금합니다.
네.
예.
말씀하신 대로 이범호 감독이 여러 가지 결정을 해야 될 텐데 올 시즌 사실 가장 인상 깊은 장면을 꼽아보라고 하면 양현종 강판 사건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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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4회 초 투아웃에 내려가!
예. 음. 음.
객기 부리지 마라 뭐 이런 <laughs> 표현들이 나왔다고 이제 나중에 알려졌는데 그걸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경기 끝나고 이제 양현종 back hug하고 안아주고 이런 장면들이 가장 인상 깊은 장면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확실히 리더는 팀을 위한 결정을 내려야 하고 자기 말 잘 듣는 선수, 자기에게 충성할 만한 선수를 위해서 결정 내리는 것이 아니라 팀 전체를 위해 결정을 내려야 되잖아요.
음.
그게 올 시즌 기아의 팀 운영의 어떤 공정함을 보여주는 장면이 아니었나.
음. 예.
양현종이라도 내린다.
예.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MZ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는 게 공정이고 그런 차원에서는 이범호 감독의 공정 리더십이 빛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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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용균 부장 back hug 한번 해줄까요?
네. 아유, 나중에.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지금 할 단계는 아닌 것 같고요.
예, 알겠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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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Back hug 하니까 생각나는 점이 여러 개 있네요.
예.
<laughs>
다음 사령탑으로 가시죠. 예.
자, 2위에 오른 감독은 이제 삼성 박진만 감독인데요.
예.
네, 순위와 함께 투표에서도 2위에 올랐고 17% 정도의 지지를 받았어요.
음. 맞습니다. 예.
네.
제가 박진만 감독 어때요? 하고 측근 거리에 있는 몇몇 관계자들한테 한번 다시 한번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대부분이 클래식 감독의 모습과 최신 트렌드의 특성이 절묘하게 섞여 있는, 스타일이다. 이런.
어떤 순간은 올드 보이고 어떤 순간은 좀 약간 영 보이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치킨 같기도 하지만 그렇게 표현하면 너무 저희가 거칠죠. 예, 또 그래서 하이브리드형 요게 좀 정확할 것 같아요.
네네네.
예, 그리고 미팅이나 회의를 뭐 많이 하거나 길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고요.
네.
그렇다고 해서 선수들과 스킨십이 굉장히 많은 감독도 아니라고 해요. 다만 필요할 때는 뭐 강민호, 구자욱 같은 고참 선수들을 따로 만나서 필요한 메시지를 전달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근데 그런 대화 또한 뭐 식당이나 뭐 예를 들어서 소주 한잔 하면서 그렇게 하는 건 아니고요.
네네.
야구장 안에서. 예, 그렇죠. 누구나 이제 예상 가능한 그 장소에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예.
여기도 약간 MZ 오피스 느낌은 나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사실 박진만 감독이 선수 시절에 이제 유격수였잖아요.
예, 예.
유지현 감독처럼 꾀돌이 스타일보다는 약간 그 능구렁이에 가까운 <laughs> 모습이 많이 보였는데 실제로 이제 선수 시절, 코치 시절 만나본 박진만 감독을 떠올려 보면 뭐랄까 이 강약 조절을 굉장히 잘한다는 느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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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힘을 쓸 때와 쓰지 않을 때의 차이를 본능적으로 잘 캐치하는 느낌이 들어요.
음, 음,
그러니까 팀을 현대에서 삼성으로 옮길 때도 그렇고 삼성에서 약간 방출에 가까운 식으로 나와서 SK로 다시 갈 때도 그 과정들에서 아, 힘을 쓸 때와 뺄 때를 정말 잘 아는구나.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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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선수 생활이 굉장히 오래 길어졌고 그래서 역시 그런 점에서도 반반 느낌이 좀 나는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오늘 끝나고 치킨 한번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예.
<laughs>
근데 사실 감독으로 보자면은 그 투수와 뭐 타격 파트 등은 이 전문 담당 코치가 있잖아요.
네.
그냥 전적으로 맡기고 하는 어떻게 보면 그 전형적인 매니저형에 가깝다고 해요.
네.
그렇지만 국민 유격수 출신이잖아요. 수비 전문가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본인의 전문 분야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수비 훈련이죠. 적극 개입해서 젊은 선수들한테 노하우를 전수하려고 굉장히 애를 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덕분에 사실 삼성 수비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박진만 감독이 과거 현대 유니콘스 시절에 다른 선수들이 타격 훈련을 할 때 혼자 옆에서 수비 훈련을 몇 시간씩 하면서 나는 왜 이걸 해야 되냐.
네.
그런 인고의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정진욱 수비 코치가 정말 많이 시켰죠.
예, 그래서 그러면서 최고의 유격수로 성장을 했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런 과정을 후배이자 제자들한테 전수를 하고 있는 건데, 뭐 말씀하셨지만 삼성 수비 지표가 각 부문에서 1위예요.
네.
그리고 가을야구 포스트 시즌 단기전은 수비의 비중이 엄청나게 증가하죠. 커지죠.
경기 흐름을 바꿀 수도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삼성 수비가 올해 가을 야구의 관전 포인트 중 하나다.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저도 게다가 여기 이번 가을 야구에 주목할 만한 부분 중에 하나가 가을 야구에 참석한 감독들 중에 우승 반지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렇군요.
선수 시절의 우승 반지.
그렇군요. 예, 예.
네, 그걸 따지고 보면 박진만 감독이 선수 시절 우승 반지를 6개나 꼈거든요.
예,
물론 이제 감독으로서는 단기전 첫 승부가 될 텐데 요 부분들이 어떻게 실제로 감독으로서의 영향을 미칠지.
음, 음,
그러니까 사실상 가을야구 큰 경기에서도 굉장히 타짜 같은 모습을 보여준 장면 기억들이 많아서 첫 치르는 가을 야구에서의 박진만 리더십 어떻게 보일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예. 예, 예.
자, 박진만 감독 얘기해봤고요. 다음은 LG 염경엽 감독.
예.
염경엽 감독은 이제 감독 생활이 오래되고 했으니까 많이들 이제 알려져 있죠.
예, 많이 이제 드러나 있죠. 근데 저는 염경엽 감독 보면은 영화 감독 형이다.
<laughs> 네. 네.
무비 디렉터.
아, 예전에 기사도 한번 쓰셨잖아요.
예, 예, 예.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아직 포스트 시즌 시작 전인데도 불구하고 이미 미디어와 팬들은 알고 있잖아요. LG가 준 플레이오프부터 선발과 불펜을 어떻게 쓸지.
네.
그러니까 예, 뭐 예컨대 맞습니다.
그래서 엔스랑 엘리아스 막 이제 뭐, 네, 에르난데스.
예컨대 외국인 투수를 뭐 불펜으로 돌리겠다고 이제 공표를 했죠.
네.
근데 배역을 미리 정해놓고 그 외부에 알리잖아요. 근데 염경엽 감독은 정규 시즌 준비 과정에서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전은 물론이고 대타 자원, 대수비, 뭐 대주자 자원까지 배역을 구체적으로 주죠.
그렇죠.
예, 그리고 감독이 선수 하나하나의 역할을 세부적으로 설정한 다음에 시즌 그림을 그리고, 예, 예,
실제로 막 그 영화 감독이 배우들한테 연기 디렉팅 하듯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라고 딱딱 알려주는 스타일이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염경엽 감독은 그 전략 전술을 감춰서 얻는 이득보다 선수들에게 미리 역할을 주고 인식시켜서 준비시키는 효과가 더 크다. 이런 뭐 이렇게 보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런데 인터뷰에서 보면 그에 대한 또 평가도 자주 하잖아요.
네네. 연기가 어땠다라고 하는 것처럼.
예, 예, 예.
네.
뭐 각각의 이렇다 저렇다 해서 이제 품평회를 하는데, 근데 뭐 좋지 않은 내용의 경우에는 뭐 이따금씩 받아들이는데 힘들어하는 선수도 있죠. 그래서 좀, 아, 이게 쉬운 상사는 아닐 것 같다. 이런 의견도 많았습니다.
<laughs> 아, 그런데 원래 그런 건 막 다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예.
막 콘티 다 짜놓은 것처럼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요렇게 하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요렇게 딱 진짜 영화 감독 영화 하나 만들듯이 움직이는데 이 염경엽 감독 성격 자체가 좀 그렇잖아요.
예. 예. 음. 예.
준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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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를 해둬야 잠이 오는 스타일, 직성이 풀리는 스타일 이런 부분인데 말씀하신 대로 근데 그걸 못 따라가면 힘들다라는 평가들, 뭐 이를테면 저희끼리 하는 표현이기도 하지만 이제 귀에 피난다 <laughs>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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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근데 단기전일수록 정말 여러 가지 변수를 미리 준비해두고 움직이는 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염경엽 감독은 그래 내야수 출신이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뭐 보면은 요즘에 그런 감독들이 흔하지 않은데 뭐 타격은 물론 투수 파트까지 직접 관여하고 지도도 하는 모습이 종종 보여요. 모두 챙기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구성원 모두가 긴장할 수밖에 없죠.
사실 요거는 원래 이제 야신 김성근 감독님이 이제 많이 쓰시는 스타일이잖아요.
예, 감독이 나를 보고 있구나 이런 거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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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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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모든 부분 다 잠자리 눈가리라는 별명답게 다 지켜보고.
예, 그렇습니다.
자, 염경엽 감독까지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두산 이승엽 감독.
예.
전 지난해 이승엽과 올해 이승엽 감독은 좀 달라진 것 같다 이런 느낌은 좀 많이 받았거든요.
예. 이승엽 감독은 뭐 저희가 이제 그 설문 올려놓고 댓글을 보니까 야근 많이 시킬 것 같다. 상사로 만나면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아마 올 시즌 그 김태경 같은 젊은 그 불펜 투수들 뭐 경기수 때문에 이제 그런 뭐 얘기도 곁들여 나온 것 같은데 사실 야근을 가장 많이 하는 사람은 이승엽 감독 본인이에요.
있습니다. 네. 네네.
제가 알기로는 잠실 홈 경기를 하더라도 퇴근을 가장 늦게 한다고 합니다.
네.
이것저것 끝나고 홀로 보고 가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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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전체적으로 사실은 두산이 올 시즌 그 선수 운영의 폭이 굉장히 좁았어요. 외국인 선수 문제도 있고 2군에서 끌어올린 선수들이 약간 제한에 걸린 측면도 있었으니까.
예, 예, 맞습니다. 근데 뭐 이용균 부장도 사실 그 선수 시절에 이승엽 감독을 담당해서 취재도 했잖아요.
저는 1년 내내 따라다닌 시즌도 있었고 그때.
예. 56 홈런 칠 때 담당이었고요.
네.
근데 선수 때도 그랬지만 고민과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 감정 표현은 아끼는 스타일이에요.
그게 어릴 때부터 많이 훈련이 돼 있어요, 좀.
예, 이제 감독으로서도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올 시즌 두산 성적에 대해서는 평가가 여러 각도에서 나올 수 있겠죠. 그런데 외국인 투수가 도합 13승밖에 못했어요.
네네.
선발 운영이 너무너무 어려웠는데 거기다가 대리 처방 파문이 있었잖아요.
네네.
심각했죠.
오재원 파문.
예, 예. 그래서 그 뭔가 depth가, 야수 depth가 심각하게 엷어졌죠.
지금 필요할 때 올려야 되는데 못 올린 선수들이 많았잖아요.
예. 예, 뭐 알만한 대타, 대주자 자원 뭐 이런 선수들이 다 빠져 있었으니까요.
네네네.
그러니까 전체적인 전력에 치명상을 입을 만한 뭐 뭔가 사건 그리고 사고가 많았는데 뭐 감독 입장에서는 감정적으로 흔들릴 수도 있었다 이렇게 보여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을 내부적으로 잘 드러내지 않고 잘 인내했다 이런 얘기가 안에서 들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인내, 그러니까 베테랑 선수들 어떤 식으로든 중용할 수밖에 없었던 것도 뭐 그런 이유인 것 같습니다.
인내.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최소한의 성적 내야 했죠.
성적.
그리고 이상적인 선수 기용 사이에서 갈등과 고민이 컸던 것 같고 뭐 그것 때문에 뭐 다소 시끄럽기도 했던데 뭐 생각나는 게 단군 신화의 웅녀.
웅녀, 곰.
예, 웅녀.
네.
예, 웅녀. 베어스 아닙니까, 두산이. 그래서 가을 야구에서 인내의 시간이 마침내 빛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제가 이제 지난 시즌에 이승엽 감독과 올 시즌 이승엽 감독이 좀 달라졌다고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 지난해에는 팀 운영을 굉장히 조심스럽게 했다.
예. 예.
이런 느낌이 많이 들었는데 올 시즌에 좀 과감해졌고 발언 수위도 좀 센 것들이 많았었어요. 혼내는 듯한 발언도 좀 있었고 이게 쑥과 마늘 먹고 사람 됐잖아요, 웅녀가.
예.
그런 것처럼 이승엽 감독에게도 이제 이 기다림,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이승엽 감독 선수 시절 따져보면 8회의 사나이였잖아요.
예. 예. 그렇죠.
참고 기다리고 타율 2할도 안 되고 막 그러다가도 결정적인 순간 한 방을 때려내는 힘이 있었기 때문에 약속의 8회, 8회의 사나이 이런 거 따져보면 올 시즌도 흔들릴 뻔했는데 어쨌건 가을야구 진출 확정했고요.
예. 예.
포스트 시즌에서 굉장히 다른 준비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두산 입장에서는 와카전을 승리를 하면 그러면 바로 LG랑 붙게 되잖아요.
예, 예. 예.
잠실 라이벌끼리 벌이는 준 플레이오프 뭐 성사가 된다면 굉장히 재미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 결과에 대한 여파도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여파 크죠. 여파 크죠.
예, 그렇습니다.
네.
예.
<laughs> 자, 오늘 4명의 감독에 대한 리더십 얘기 살펴봤는데요. 댓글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감독에 대한 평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남겨주시면 다음번에도 반영할 수 있고, 저희가 이제 포스트시즌 준비하면서 와카전부터 준 플레이오프, 플레이오프 다 가야 되잖아요. 그때도 여러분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말이죠.
네.
예. 이 영상 보면서 저희 스포츠부 후배들이 저희 막 순위 매기는 거 아닐까요?
네.
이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요. 뒤에서 뭐 그냥, 예? 한마디씩 하면서.
어디선가 설문조사 들리지 않을까 싶은데 그럴 때는 back hug로 어떻게 한번.
예. 예. 이용균 부장 감시 잘하세요. 특히 그 축구팀장 이정우 씨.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예.
평소에 제가 잘 해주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마무리하시죠. 예.
<laughs> 자, 최강볼펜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KBO 리그 가을 야구를 앞두고 여러분에게 깊이 있게 분석해서 재미있는 콘텐츠 만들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